김다혜 선수. 그에 맞서는 홍산마입니다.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 자, 국화장사에 등극한 김다혜 선수와 엄하진 선수의 장사 결정전. 자, 역시 김다혜 선수의 준결승전 하이라이트 임수정 선수를 만났습니다. 첫 번째 판 맞배지기 자세에서 안다리, 다시 한번 두 번째 판 안다리 뒤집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비디오 판독까지 가는 접전. 김다혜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장사 결정전에 진출을 했고요. 그에 맞서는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는 화성청 박선 선수를 만났습니다. 강력한 밀어치기, 첫 번째 판과 두 번째 판 연속된 밀어치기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역시 위더스 이천십구 설날장사 씨름대회 국가급 장사 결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화이팅! 김다혜 화이팅!
안산시청 김다혜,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입니다.
엉덩이 빠지면서 기대. 왼가슴.
체중 칠십 킬로그램 이하 국화장사 장사 결정전.
멀리 멀리
자, 밀어치기, 잡채기, 잡채기, 왼발머리 성공시키는 안산시청 김다혜.
개인전 경기가 끝이 나면 단체전 준결승 경기가 있습니다. 단체전에 출전하는 네 팀 선수들 엘이디 전광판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판은 청사파를 메고 있는 안산시청 김다혜 선수가 왼덕거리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붙이는 게 먼저야.
김다혜 엄하진 두 번째 판. 자, 안다리 다시 돌려매지기. 자, 경기 시간 육 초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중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선수들, 자, 양 선수 경기 중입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아무나 들어가세요.
멀리 잡아, 멀리. 좀 늘어져. 맞아, 뒤로 좀 늘어져야 돼.
두 번째 판 남은 시간은 오십사 초의 경기 시간. 일 대 영으로 청사파 안산청 김다혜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어깨. 아랫배. 자세 먼저 와. 자세 먼저. 앞뒤로.
자, 다시 들배지기 시작한 김다혜. 덕거리 배지기 성공시킵니다.
안산지역 김다혜 선수가 오른배지기를 성공시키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 거두면서 위더스제약 이천십구 설날장사 씨름대회 국화장사에 등극을 합니다.